나 쌍화차 이거 처음 먹어보는 건데? 근데 너는 쌍화차 먹어본 적 있어?
나는 엄마 아빠가 좋아하셔서 좀 자주 먹었거든. 근데 우리 이번에 오양 생편 까는 거 쌍화차 거리 갔다 왔어. 쌍화차에는 뭐가 들어가?
쌍화차에는 내가 소개해줄게. 일단 첫 번째로 작약, 숙지황, 당귀가 들어가.
다음으로는 천궁, 황기, 감초가 들어가고 계피, 대추, 생강 9가지 주재료가 들어가.
쌍화차 거리는 어때?
쌍화차 거리는 밤에 보면 밝게 빛나고 더 예뻐서 바람이 선선하게 불 때 걸으면 더 좋아.
쌍화차 거리는 생긴 지가 얼마나 됐어?
이 쌍화차 거리는 생긴 지 약 30년이 넘었다고 해.
이 거리엔 쌍화차집이 많아서 더 유명한 것 같아. 나랑 쌍화차 먹으러 갈래?
같이 가!
나도!
근데 쌍화차가 정확히 뭐야?
쌍화차는 밤이랑 대추랑 견과류 그런 것들을 통해서 만들고 되게 어른들이 많이 찾으시는 차거든. 여름보다는 겨울에 되게 많이 드셔. 왜냐면 여름에는 덥잖아. 그래서 쌍화차는 뜨겁고 겨울에 추울 때 쌍화차를 한 번씩 드시러 가시거든. 그리고 쌍화탕 거리가 저녁에 가면은 되게 그 거리가 예뻐. 반짝반짝거리고. 되게 난 좋았어. 근데 너네는 어디 갔어?
정읍사를 갔어.
여기가 어딘가요?
여기는 정읍사라는 곳인데요. 정읍사는 현존하는 유일한 백제가요인데요. 정읍사의 내용은 행성을 나간 남편을 기다리는 아내가 달을 보며 남편을 돌아오기 기원하는 내용입니다. 정읍사는 여인의 기다림과 간절함이 잘 담겨있는 백제가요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정읍사가 백제 가요라고 들었는데 가사 내용은 무엇인가요?
여기 보시는 것과 같이 정읍사의 가사 내용은 달아 그 모습을 높이 높이 도나 멀리 있는 내 님에게 비추어 다오.
그대 계신 곳이 어디인지 모르지만 끝까지 그대 빛을 비추어 다오.
올 사람이 장사 나가서 오랫동안 돌아오지 않아 그 아내가 바위에 올라 바라보며 남편이 밤에 오다가 진흙탕이라도 빠지지 않을까 걱정을 하면서 기다림 속에 안녕을 기원하는 가요 한 편을 지어 불렀습니다. 이것이 오늘날 현존하는 유일한 백제가요 정읍사인 것이며 세상에 전해져 오기를 고개에 망부석이 있다고 합니다.
되게 새로웠어.
왜?
정읍사가 백제 가요인지 몰랐는데 백제 가요더라고. 그래서 되게 좀 색다르웠어. 원래 많이 가던 곳인데 그 의미를 듣고 가니까 되게 신기했어. 좀 달랐어, 전이랑. 좀 다르다고 해야 되나?
아, 다르게 느껴졌구나.
응.
되게 정읍도 의미 있는 게 많았구나.
맞아. 되게 좋은 곳이 많더라고.
네, 이번에 알게 되면서 되게 정읍에 대해 더 잘 알게 된 것 같아.
처음 안 곳도 되게 많았어.
유일한 백제가요인데요. 꺼졌어! 남편을 기다리는 아내가 또 꺼졌어.